음, 데크는 잘 돼 있는데, 하, 이런데 지금 공사 중이라, 어, 야, 예쁘게 만들어놨네. 음, 여름에 기대되겠네요. 음. 다만 이런 공간들이 다 이제 꽃으로 채워지기 때문에, 어, 뭐 텐트를 치거나 그럴 수는 없겠네요. 이거 전부 다 꽃 키우는 자라는 데라. 와, 멋지다 봐라. Knocking on Heaven's Door 마지막 장면, 라스트 장면 같네. 그런 길이네요. 여기보다 거기가 좀, 아, 여기 비슷하네, 여기도. 아, 멋있네. 스카이워크 저기네. 아, 좋다. 이씨, 앤드류 같은 건 이런 데서 막 달리면 질주하면 끝내주겠다. 외국은 많이 하죠, 그렇게. 우리나라는 뭐 탈 데 있나? 모르겠네. 끝도 없는 해변이 나왔습니다. 야, 예쁘네. 진짜 이런 데서 오토바이 한번 타고 싶다. 사람이 나와야 돼. 사람이 나오면 더 예뻐. 외로워 보이고, 사진이. 야, 스카이워크 저 있는데 왜 씨, 절로 가라는 표지판이 없었냐? 아, 따라. 좋긴 하다. 야, 맞잖아요. 스카이워크가 절로 돼 있으면 <laughs> 절로 가라고 표지판이 있어야 하잖아. 표지판이 없어, 이씨. 저 입장료가 이천 원이거든요? 어, 제가 알기로는. 뭐 올라가도 되고, 이천 원 아까우면 안 가도 되죠. 뭐. 근데 뭐, <laughs> 여기까지 왔는데 이천 원 때문에 안 올라갈까요? 진짜 자주 가는 데 아니면 뭐 올라가도 돼요. 뭐, 일본도 그렇고 뭐 자주 가는 데는 또 가도 좋긴 하더라. 한국도 그렇고. 아, 해변까지 왔네. 아, 끝도 없다. 그래, 사람이 있어야지. 노래가 좀 경박스럽죠, 지금. 체인지.
아이씨, 체력 낭비 많다. 절로 올라가야겠다. 아우, 힘들어. 부추라 어, 체력 낭비가 심해요 지금. 좀 딱딱한 길로 가야지. 야, 여기 데크 좋다. 취사용은 취사는 할 수 없는데, 오, 저기 저기 명당 명당. 야이씨, 나 잘못 왔구나 길을. 와, 여기는 명당이다 진짜. moto 캠핑하러 와도 되겠네요 여기는. 어, 불 못 피운다는 단점이 있죠. 취사행위 할 수 없습니다. 야, 일 인용 또 있네. <laughs> 길을 씨, 안내표가 잘못돼가지고 지금 내가 표지판을 잘못 봤나 아까? 그런가 봐요. 그렇지 않고서 이렇게 길이 이렇게 나올 리가 없구나. 이런 딱딱한 길을 내가 찾아갔었는데 바보짓을 한 거지. 아, 예쁘긴 예쁘다 진짜. 아, 이런 여행지를 좀 찍어줄걸. 앞에 여행했던 건 내가 이거 영상을 안 찍었어. 그래 좀 아쉬운데 올라가 봅시다. 어, 여기네요 입구. 아이씨, 현금 주자 그냥. 아이, 귀찮아. 아니다, 현금은 언제나 좀 놔둬야 돼. 놔두기는. 매표소에서 기벌포 해전전망대 어, 이천 원. 아마 이천 원 맞을 거야. 오, 예뻐. 굉장히 예쁘게 나오네요. 에이, 뭐 되겠지 카드도. 씨. 성인 한 명이요?
음, 다 이천 원이구나. 공통이구나. 어, 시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그리고 상품권을 주시네요.
저희 상품권으로 돌려드립니다. 서칭
네, 감사합니다.
옆에 자원과 항의권.
네, 감사합니다. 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 어, 입장료랑 이천 원 다. 아, 이천 원이 payback 형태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이제 돌려줘요. 서천사랑 상품권으로. 그렇기 때문에 payback 개념이기 때문에 써도 괜찮네요. 이게 근데 언제까지인가가 중요하지? 이천십팔 년 이월 칠일. 이월 칠일까지가 아니구나. 발행일이라고. 발행일로부터 오 년이면 다음에 와서도 쓰지 뭐. 서천. 서천 여행 가서 쓰면 되지. 음, 스카이워크. 어, 괜찮네요. 이건 뭐 payback 개념이니까. 아, 아까도 말했듯이. 음. 야, 잘 돼 있다. 잘 만들어놨다. 야, 씨, 왜 절로 가르쳐주지? 이쪽으로 엄청, 야, 쉽게 들어오는 길이 있는데. 씨, 왜 저래 먼 길로 가르쳐주는 거야? 아이, 멍청한 놈, 씨. 여기 주차장이 다 있는데. 아, 저, 씨. 내비 멍청한 놈. 엄청 걸었네, 씨, 짱나게. 아이고, 다 왔습니다. 오, 예술인데. 야, 야, 멋지다, 자. 어, 인정, 인정. 예쁘네. 와, 높대. 보이죠? 한 십 미터? 십오 미터? 어, 되겠네요. 야, 잘 만들어놨어요. 어, 만족스럽네. 어, 경치 봐라, 경치. 아.
연인을 찍어줘야겠다. 참 사랑하는 사람들은 멀리서 멀리해도 뭐 있어. 에이씨. 야, 나밖에 없네. 좋다. 나밖에 없으니까. 아, 좋습니다. 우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야, 이거는 잠시만, 더 높은 데 가서 찍어야지. 아, 저기서 찍자. 하, 우리나라 이런 건 진짜 기가 막히게 만든다니까, 보면. 뭐 스카이워크나 뭐 사업 하나 성공했다 하면 다 이 케이스로 찍으니까, 다 만들고 하니까. 와, 멋있다 진짜. 분위기 있게 나온데 여기 사진. 야, 좋아. 이런 사진도 좋아. 야, 멋지다. 어, 멋있어. 어, 와보세요. 멋지네요. 이, 나는 사람이 없어서 좋아. 항상 이런 데 오면. 내가 쉬는 날 요렇게 있으니까. 저 굴뚝이 참 투박하게 보이기도 하면서도 참 예쁘네. 와, 멋있어요. 음. 야, 어이구, 높다. 여기는 훨씬 높아지네, 아까보다. 맞죠? 야, 셀카 찍어야지, 셀카. 야, 흔들린다, 이거.
이야, 기가 막히네. 어, 기가 막히. 서해의 매력은 이런 거야. 뻘, 뻘. 뻘이 매력이야, 이게. 아, 뭐였어? 뻘이 매력적이야. 물이 여기까지 들어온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빠져있는 거지. 씨, 이 저래 빠졌다 물이 이만큼 들어온다는 거잖아요. 야, 멋있는 거야, 진짜. 서해가. 야, 씨. 조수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는 거구나. 저게 뭐, 뭐 유리로 뻥 뚫, 뚫어놨겠지, 뭐. 응, 뻔하지, 뭐. 이런 것도 찍어줘야 하잖아. 우리 이런 거 찍는 거 좋아하잖아. 맞죠? 어, 기벌포 전망대. 오, 딱 찍어놔라고 이래놨네. 그래, 기벌포 전망대 찍어줘야지, 그러면. 야, 이거, 우, 이제 보이세요, 지금? 야, 경치 말고 이걸 보여줘야겠다. 와, 끝내준다. 이거 뭐고, 이거. 와, 씨. 뭐, 뭐, 어디야. 저기, 정선 스카이워크나, 그것도 어디냐, 저 위에. 아이씨, 또 어디더라, 강원도 거기. 그런데 비하면 이게 낫죠. 낫긴 낫는데, 꽤 매력이 있습니다. 높아요. 음. 와. 뭐, 후들리거나 그런 건 없네요. 솔직히 말해서. 꼭 오면 이런 거 찍잖아요. 맞죠? 야, 좋습니다. 아, 너무 멋지네. 어, 멋져, 멋져, 멋져.
근데 기름 출력도 되게 좋아졌다는데
얼마나 멋집니까?
네. 근데 키로수 넘어가면 그런 막 가더라고.
크, 멋있다. 계산책 시키시네. 아, 예쁘다, 예뻐. 오, 크, 진짜 멋지다. 바람 소리가 많이 들리죠?
하하.
여자들이 많았지. 난 처음 처음 보이거든. 그 사람 처음 처음 보잖아.
뭐 이런 데 있는 줄 알았지. 여자애들 왔어. 제발. 저번에 저기 차로다가 갔다가 뻘 빠져가지고 차 견인했잖아.
예쁘다.
뭐 하러 갔어?
아니, 저쪽에서 원래 들어오는 길이고 차가 여기까지 두 개를 터지게 해가지고 근데 그날 비가 와가지고 빠져버린 거야.
아, 잘 나오겠지. 막 찍어야 되는 거야.
하, 경, 기가 막히네. 경치 진짜 예뻐요.
이건 어디
갑시다. 아, 진짜 예쁘다, 예쁘다, 예쁘긴 하다, 진짜. 아, 소나무 봐라. 이거는 진짜 해일화도 다 막아주겠다. 이 정도면 진짜. 야, 해일화도 진짜 이 정도는 다 막아주겠네. 하, 멋있다. 아씨, 찢어졌다. 부츠 찢어졌어요. 씨, 어디 걸렸나 보다. 야, 부츠 찢어졌다. 이씨, 걸려갖고. 뭐야 너. 접착제로 발라야지 뭐 어쩌겠어 뭐. 일단은 어, 어, 들어간 흙 같은 거를 좀 제거를 하고 뭐 접착제 바르면 되지 뭐. 씨, 저 아까 전에 씨 뭐 타다가 걸려가지고 찢었나 보다. 근데 여기가 아, 딱 사람 있으면 참 멋진 곳이긴 하다. 맞죠?
아, 진짜 멋지다. 야, 잠시만, 나 여기 찍었냐, 아까? 야, 여기는 멋지다, 진짜. 스카이워크. 여기서 맞다. 요걸 찍었어야 했는데. 응. 시큐리티 공원. 아이, 뭐야, 이거, 씨. 도보로 오 분? 야, 씨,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말고. 내가 찍을 건 이게 아니라. 어, 요거지. 요런 것도 컨셉으로 찍어줘야 하거나. 음. 참, 추잡하지만, 뭐 어쩌겠어. 예, 또 여행에서 이런 게 남기는 게 또 좋잖아요. 어. 야, 이거는 돈 쓰기도 상품권 아깝다. 어. 좀 아까운 것 같아, 나는. 어, 상품권. 갑시다. 끌게요. 음.